갑시다. 네, 불꽃 에너지. 자, 일단 주변 내리고. 자, 박사의 연구, 사탕 뭐 이런 거 나와야 돼요. 자, 상대는 마그마그거든요. 자, 제가 후공인 건 정말 다행인 상황. 근데 이거 그대로 죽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직원 넣어. 자, 우린 박사 쓸 거니까. 자, come on! 박사의 연구! 비슷했어. <laughs> 큰일이네. 이거 근데 다 같이 죽을 수 있어요. <laughs> 다 같이 죽을 수 있어. 여기빨. 자, 우리 믿을 거? 야, 우린 믿을게. 이상한 사탕밖에 없습니다. 이상한 사탕이 아니면 져요. 뭐 블래키 내려서 뭐 몸빵을 향상시킬 수는 있는데 쉽지 않습니다. 저거. 다음 턴이면 와요. 다음 턴이면 와. 자, 마그마그죠? 자, 덕덕. 가자. 이상한 사탕. 그렇지. 갑시다. 이상한 사탕 on. 자, 에너지 꽉 찬 크로벳을 만들게요, 저는. 자, 주벳 후퇴시켜주고. 지금 에너지 걱정하면 안 돼, 너는. 자, 에너지는 크로벳에. 자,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크로벳을 잡아야 되죠, 상대는. 1-1로는 못 이기잖아. 네, 블래키 안 내릴게요. 괜히 내렸다가 네, 한 방에 블래키가 터진 다음에 그 다음에 주벳이 터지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우리가. 자, 상대 진화는 할 거예요. 안 하는 건 조금 이상해. 네, 통신 두 장 막 이럴 거라서. 네, 마그카르고죠. 근데 상대는 크로벳을 무조건 지나가야 됩니다, 이제는. 네, 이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박사의 연구. 주벳은 회복할 필요가 없고. EV를 한 장 더 내릴까? 아니야, 그러면 3개가 터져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는 크로벳을 무조건 죽이는 걸 강제할게요. 넌 크로벳을 죽여야 해. 네, 그렇지 않고선 이길 수 없어. 베놈 슬래시! 네, 상대는 크로벳을 잡아야만 합니다. 네, EV 주벳 뭐 이런 거 잡아서 이기지 못해요. 2점이기 때문에. 자, 직원. 자, 발포합니다. 크로벳이 심대한 타격을 입으면 블래키를 내릴게요. 심대한 타격을 입었는데? <laughs> 잠깐만. 내려야 되나요?
직원? 이거 150으로 절대 못 죽이지 않나? 직원 내리면? 네. 그러니까 이게 블래키를 내리면 150이 블래키에 꽂히면 죽거든요? 예. 150이 블래키에 꽂히면 죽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해버리면 상대는 아니다. 앞에 두 개 꽂히면 죽네 어차피. 다 내릴게요. 뭐 방법이 없네. 다 내립시다. 다 내려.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 다 내려. 네, 앞에 두 개 떨어지면 죽네요. 자, 이제는 앞에 두 개나 레드카드 없습니다. 저 섞어주고 시장으로 바꿔줬어요. 자, 상대 마지막 순간이죠. 레드카드 발포입니다. 크로벳이 터지면 죽어요. 조무래기는 뭐 터지든 안 터지든. 자, 상대 모든 걸 썼습니다. 제발 크로벳 버텨줘. 그렇지. 너 저의 승리. 마그카루고 컷. 나왔어. 그렇. 그렇지. 알았어. 잘해줬어 크로벳. 섬뜩하죠 저 덱. 듀얼. 예, 하지만 여러분들이 투표해줬던 그 카드죠. 뭐 루기아는 이제 뽑지도 못했고, 예, 시간도 없는데, 예, 블래키는 확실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한번 돌려야 되나? 자, 에너지 붙이고 비주기 사출. 앞면이면 끝나거든요. 그렇게 지고 싶진 않아요. 모야모를 쓰겠습니다. 그렇게 지고 싶진 않아. 어때? 오케이, 같은 운명을 회피해. 자, 일단은 생명 연장의 꿈 해줍시다. 자, 상대가 에너지 붙이고 앞면 비주기로 안 죽습니다. 이제 일단 EV를 내려놓긴 했어요. 오케이, 비주기 아니면 괜찮아.
자, 이러면 역으로, 예, 사탕이 나오면 우리가 박사의 연구로 때려줄 수 있어요. 예, 역으로. 자, 20이죠? 자, 사탕 come on. 레드라. 자, 박사의 연구. 이상한 사탕. 큰일이네. 이 주벳은 사망했습니다. 네, 뒤에다 EV 해서 알았어, 블래키를 노려줄게요. 네, 상대 진화하겠죠? 네, 글라디오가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타임널이 나온다면 널 실버 실버 택도 없죠. 큰일이네. 상대 레드면 상대가 이겨요. 왜 이렇게 빡세냐? 아? 근데 원래 그렇죠. 예, 실버디 덱이 되게 강력하기 때문에. 자, 박사의 연구 크로벳 주벳 주벳 내려주고, 자, 에너지는 EV에 갑시다. Go! 블래키 EX! 자, 상대 레드면 이겨요. 라드멈니! 자, 레드 가지고 있어. 자, 상대 레드면 이깁니다. 하지만 그냥 때렸을 때는 구도 바꿀 수 있어요. 직원이 있어. 소련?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소련 괜찮아. 이거 100에 안 죽으려면은 센터 직원 써야 되죠, 저. 해봅시다. 예, 상대 초련이라는 거는 서포트가 저거밖에 없나봐요. 자, 일단은 마스로 줄여주고, 자, 승부하겠습니다. 상대. 그러니까 글라디오면 제가 져요. 그러니까 센터 대신에 네, 마스를 썼습니다, 저는. 어둠없니 승부예요. 자, 저게 글라디오나 실버디 플러스 뭔가다. 예를 들어 박사의 연구다. 집니다. 하지만 상대 한 장이야. 예. 혹은 두 장이에요. 예, 상대 뭐가 안 나오면은 제가 이깁니다. 뭐가 나왔네요. 자, 저 진화시키긴 쉽지 않을 거예요. 이상한 사탕. 이제는 의미가 없죠? 자, 직원 써주고. 자, 상대 정확히 예, 이상한 사탕에 램펄드여야 돼요. 라드멈니. 자, 그러면 이깁니다. 자, 이상한 사탕 램펄드면 이겨요. 자, 정확히 두 장.
래키 래키. 보여줘. 설마 그렇진 않을 거 아니야. 저의 승리. 역시 래키 래키예요. <laughs> 알았어. 말도 안 되죠? 딱 두 장 들고 있는데. 이상한 사탕에 램펄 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하지만 마스 승부수. 좋았어. 예, 상대는 회피 기동을 했죠. 저의 승리. 자, 가자. 예, 멋지게 승급 마무리하자. 예. 자, 선거. 오케이, 핸드 좋아. 자, 몬볼 박사 할게요. 박사의 영혼. 자, 레드카드만 안 맞으면 돼. 자, 일단 마스는 아니에요. 레드카드? 파일이. 상대 리자몽 덱이네요. 자, 달려봅시다. 자, 이상한 사탕 on. 마스 쓸게요. 크로벳 EX. 에너지 있는 크로벳에 마스 사출. 발포 베놈 슬래시. 갑시다. 자, 또 친구 찾기겠죠? 자, 상대 진화할 확률은 굉장히 높아요. 자, EV에 에너지 붙여주고. 괜찮아. 크로벳은 한 방에 안 터집니다. 상대 레드 있어야 돼요. HP가 170이죠? 절묘해. 자, 이상한 사탕이 옵니다. 네, 이거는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계속 핸드가 적재가 됐기 때문에. 자, 옵니까? 네, 아니면 필살기인가요?
저의 승리. 그렇그러? 그래. 잘해줬어. 이렇게 포켓몬이 잘해줄 때만 이기는 것 같아요, 제가. 그렇그러? 왜? 알았어, 알았어. 멋진 승리였죠? 예, 기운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좀 나쁜 일들이 많았어요, 제가. 예, 하지만 다시 한번 승급하면서.